앞선 디자인, 압도적 게이밍! 레노버의 게이밍 피씨 브랜드 리전이 주최하고 인텔이 스폰서로 참여하는 라이즈 오브 리전 크리에이터 매치 시즌 투로 다시 찾아뵙게 됐습니다.
쓰리컨드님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챌린저 가렌 장인이십니다.
음, 우리나라 일 위 가렌이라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아, 그렇죠. 가렌만큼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잘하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이에 맞선 참가자입니다. 저희 홈페이지 이 백그라운드가 시선 강타를 하고 있는데 <laughs> 예, 라이즈 오브 리전 사이트에서 대회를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과 쓰리컨드님이 대결하게 됐습니다. 오늘의 크리에이터 쓰리컨드님 자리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컨드님 와주시죠. 저벅저벅 들어오는 그의 발소리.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우선 쓰리컨드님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챌린저 가렌장인 쓰리컨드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이 칠사공 노트북으로 게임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 레노버 리전 와이 칠사공은 어, 인텔 코어 아이 세븐이 탑재된 고사양 노트북입니다. 이게 노트북이라서 졌다, 뭐 우리 집의 그런 환경이랑 달라서 졌다 이런 얘기 안 하시겠네요?
아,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아, 사나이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 가렌 유저기 때문에 사, 가렌 유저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사나이 그런 거 없습니까?
변명 없어요.
아, 그, 아 그래요? 데마시 한번 해보시죠.
데마시아.
<laughs> 네, 그러면 오늘 좋은 경기 기대해봐도 될 것 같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쓰리컨드님 감사하고요. 오늘 경기 파이팅 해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지금 쓰리컨드님 가렌 픽하신 건가요?
네, 맞죠.
<laughs> 그리고 불다이아님 하이머딩거 픽했네요.
쓰리컨드님 가렌, <laughs> 저도 가렌으로 지겠다.
아, 어.
저도 하이머딩거로 지겠다.
그렇지.
이게 또 장인들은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또 참을 수 없습니다.
네.
아, 기민한 발놀림 들고 오셨어요. 역시 이제 어차피 이제 원래 보통 정복자나 착취의 소나기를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이길 수 없는 상성만 기민한 발놀림을 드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쓰리컨드님이.
어, 네. 네네.
그리고 점화를 또 준비해왔고요.
그렇죠.
한 방에 육 렙 때 그냥 숨을 걷어버리겠다 이런 마인드로 좀 느껴지고, 불다이아님이 뭐 상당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 이렇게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멸까지.
일단 챔프 자체는.
그렇죠. 지금 도란 방패 들고 왔고 도란 반지 들고 왔기 때문에 우선 조금 처음엔 단단하게 가겠다는 그런 의지였고.
아, 그렇죠. 이제 유지력으로 승부하겠다 이런 마인드인데 지금 보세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피 지금 삼, 거의 삼분의 일 날라갔거든요. 이거 너무 원통합니다.
<laughs> 아니, 벌, 벌써 불다이아님 <laughs> 씨에스 네 개 드셨어요.
제가 보는데 지금 눈물이. <laughs>
아니, 밀고 들어가는 거 뭐야?
네, 뭐
<laughs>
네, 벌써 지금 타워 때리고 있죠.
그렇죠.
네, 뭐 할 게 없습니다. 솔직히 제가 뭐 해설을 하려고 해도 약간 불상맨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가렌이 아니고 거의 불상맨입니다. 이게 포탑이 있고 수류탄을 맞으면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하이머딩거 기술이.
네.
그것만 좀 어떻게 가렌이 저 수류탄인데 포탑 사거리 안에 있으면 포탑들이 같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해가지고 어떻게 한번 육 렙 때 노리는 그 생각만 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네, 아마 그 다음 대포 라인 때 이제 육 렙이 찍힐 것 같은데.
네. 오!
오, 너무 많이 따는데요.
오!
죽나요?
어, 너무 방금 흥미진진했어요.
죽나요? 흥미진진 했는데 너무 원통하게 죽을 뻔했습니다.
어, 육 렙 쓰리컨드님 찍었고요.
그렇죠.
어!
오오, 겁니다.
어, 이거 주객전, 주객전도 가나?
어, 역으로.
주객, 와,
와, 오, oh my god, oh my
우와, 이렇게 일 라운드 쓰리컨드님과 불다이아님의 대결, 서로 각 주챔을 들고 나와가지고 라인전을 펼쳤는데 완전히 주객전도가 되는 모습이 보이면서 맞습니다.
그렇죠. 포탑까지 이용해서 공격하는 모습. 모든 게 근데 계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이렇게 해서 쓰리컨드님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첫 번째 판부터 이기고 시작하니까 쓰리컨드님의 어깨가 완전히 이렇게 빵빵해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좀.
네, 원래도 이제 피지컬이 좋으신 분인데 이게 이러다가 이제 어깨가 잘못하면 이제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는 아까는 쓰리컨드님이 기민한 발놀림이라는 룬을 들고 오셔서 유지력에 좀 신경을 썼다면은 이번에는 쓰리컨드님이 정복자를 들고 오셨네요.
네. 그렇죠.
이번에는 승부를 보겠다는 거죠. 내가 따버리겠다.
<laughs>
약간 그런 마인드로 보입니다.
어, 스펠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같은 스펠 들고 와서 어, 점멸 점화 들고 왔는데, 어, 음, 어, 어,
연막 속에서 찰지게 맞았죠.
맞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냥 갈려버렸습니다.
<laughs> 찰지게만.
믹서기에. 네. 그래서 과연
이 정도의 씨에스 차이가 나면은 만회할 수 있는 경우가 어느 정도 있나요?
뭐 없습니다. 이제 씨에스는 끝났고요. 씨에스는 사실 끝났고요.
<laughs>
이제 그냥 승부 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아칼리 선수가 실수만 하지 않는 이상 씨에스로 이제 쓰리컨드님이 이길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대포 라인이어서 다 먹으면 그겁니다. 다 먹으면 딱 팔십 마리인데 과연 다 먹을 수 있을지.
음. 그리고 씨에스 싸움으로 갈 확률이 더 높아지네요, 점점.
쓰리컨드님이 네, 그렇죠. 쓰리컨드님이 진짜 걸어야 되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
네. 과연? 두 개 못 먹게 하려고 어떻게든.
아, 두 개 먹을 거기 어, 또 어떻게 또 막고 있는데 이 웨이브 어떡하죠?
네.
다이브 해야죠 이제.
어, 끝났습니다. 이번 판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사실
살짝?
초반 단계에서는 레넥톤이 그래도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에 압박을 하기가 되게 쉬워가지고 아마 씨에스 차이가 계속 벌어질 겁니다.
오.
쉔 입장에서는 초반에 벌어진 씨에스를 계속 메꾸기가 힘들 거예요.
네. 그렇죠. 근데 바라보는 거 보니까 어, 씨에스 관심보다는 쓰리컨드님을 직접적으로 치는 것에 관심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 관심이 있으면 안 되는 게 괜히 시비 한번 걸었다가 지금 체력이 한 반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렇게요. <laughs> 너 지금 아파서 집 쪽으로 뺀다면서.
네, 이게 롤에서는 라인 푸시가 상당히 중요한데 라인 푸시가 무조건 이제 오, 잘 걸었어요.
오!
아, 안 돼?
어, 과연!
잡았죠?
아!
보세요. 딱 지금 반틈 먹었습니다. 가렌에 딱 반틈 먹었고 어, 그 두 라인 다 드셨어요.
네.
열두 개. 두 라인이 열두 마리인데 두 라인 다 드셨고 쓰리컨드님 약간 씨에스 파밍에 약간 열중해 주신 오!
그러니까요. 네. 씨에스, 오!
오.
쓸려, 쓸려갈 뻔했죠?
네, 너무 잘 걸렸습니다. 정복자 터지면서 딜교환 한번 강하게 걸어보는 쓰리컨드님의 모습이었고요.
네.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Q, 아니 더블유, 어, 네, 점멸 Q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지금 포션 드셨네요.
Q, 아이고, 이게 점멸 Q E, 오!
와!
싸운대요!
분다! 분다!
누가, 누가 과연?
어, 과연, 아! 둘 다! 아!
아마 쓰리컨드님이 약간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번 방심을 했다. 이 번 시청자분들에게 극한의 나눔을 하겠다. 약간 민심 챙기기.
삼 번.
삼 번도 있습니까?
아칼리랑 안 맞는다.
아, <laughs> 지금 아칼리한테만 이 패거든요.
<laughs> 네.
앙대.
와, 룬도 살벌합니다. 서로 정복자 들고 왔어요. 진짜.
어, 그러게요, 둘 다.
그런 건 알겠죠 또. 네.
아, 띵타님이 저 놀릴 때마다 뭐 이제 아, 진짜 과연 확실히 씨에스 욕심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오. 일단 일 레벨 때,
<laughs>
네. 그래도 일 렙 때부터 서로 때리기 바빠요 원래.
네.
상남자들이 원래 좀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라인전 능력만큼은 최상급 이렇게 약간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붙이네요.
바로 피했습니다.
네.
네.
서로 피하고 스킬만 빠진 모습.
서로 날카로워요 약간. 네, 서로 약간 어, 각을 잘 봅니다.
네.
역시 이게 또 왜냐면 다리우스 입장에서도 아, 내가 가렌한테 진, 진 적이 없는데 이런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겠죠? 아, 오 렙을 찍으면은 이제 그때, 아, 유- 아, 육 렙을 찍으면 그때 이제 조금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오, 그렇거든요? 오, 저걸로 걸면서 이제 다리우스가 저렇게 딜교환을 거는 경우가 많은데 방금 쓰리컨드님이 포획을 끌려가면서 체력이 많이 좀 따랐죠?
어, 이거 이렇게 보나요?
어, 강하게 거는데요?
어, 이러면은 위험한데?
어, 위험, 위험해 보이는데요?
네. 방금 그 위험의 순간을 한번 넘겼어요. 포션 빠졌고요.
유지력의 쓰리컨드냐, 한방에 도리우스냐.
아까 귀환하면서 로스됐던 씨에스가 지금 여기서 튀어나온 거죠.
그렇죠. 그것도 있고 이제, 이제 타워를 끼고 도리우스님이 압박을 하다 보니까 이제 쓰리컨드 입장에서는 저거 다 먹을 수가 없어요. 다 먹으면 포획 맞고 딜교환을 당해야 되기 때문에 저거를 일부러 포기하고 그냥
맞습니다. 어,
아, 잘 걸었고요. 그냥 어? 어? 뭔데? 싸웁니다. 승부 날 것 같아요?
과연, 아, 여기서 승부 나요, 이제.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아, 이거 썸네일 아닌가요?
아, 근데 이거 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쓰리컨드님이 가렌 빼고 다 이길 것 같다.
그러니까요.
진짜 가렌 하시니까 다 지시는데요? 하지만 육 렙 때 공으로 한번 방 한번 데려가서 약간 진실의 방으로 데려갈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지금 차이가 지금 어, 지금 못 가죠. 이거 이거
집 가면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끝났네요.
어, 룰을 잘 모르셨나요? 쓰리컨드님은 착취의 소나기.
<laughs>
일단은 한방 싸움에서는 무조건 정복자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심심님이 한번 잘 걸느냐, 쓰리컨드님이 이제 짤짤이 딜교를 잘 거느냐, 그 싸움인 것 같습니다.
플레 사에 머물고 계시는 분이고 이분도 가렌 원챔이라고 하십니다.
맞죠?
네.
오, 쓰리컨드 요즘 좀 맞는 것 같은데요? 자, 비슷해.
조금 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오, 또 긁혔는데요, 그냥. 오, 못 참죠. 그렇죠. 한번.
오. <laughs> 탑플레이드 치고 들어갈 계세요.
근데 웃긴 게 그죠, 그죠. 그렇죠. 지금 탑플레이드. 오, 이게 진짜 어, 세세하게 플레이하지 할 수 있는 플레이인데 챌린저여서 가능했습니다.
챌린저의 플레이다. 네.
이거. 어, 보세요. 바로 찜질 당했잖아요, 방금.
그냥 와, 와.
오?
이거 정리가 여기서 이 선에서 안 되네요.
오. 그래도 이 빅 웨이브 때 큐이알 할, 거, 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야, 여기서 정리될 것 같네요.
죽었어요. 네.
네. 저희 앞에 계시거든요. 후기 좀 들어보기 위해서 쓰리컨드님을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리컨드님 이쪽으로 와주시죠.
네.
아, 힘드네요, 힘들어.
쓰리컨드님 머리를 많이 만지셨나봐요.
아이고.
아까에 비해서 부피가 머리가 커.
아, 생각보다 아이고.
<laughs> 머리가.
네, 이거 주십시오.
봐주려고는 안 했는데 노잼스럽게 하지는 않으려고 했지만 봐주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렇다고 생각보다
어.
어떤 판이 제일 까다로우셨어요?
잘하십니다. 일단은 씨에스 팔십 개로 끝난 게 제일 안타깝죠.
아,
아, 어, 그 판, 그 판이 제일 안타깝게 졌죠.
아까 룰루는 어떠셨어요?
룰루는 거의 뭐 이긴 거라서 실격패긴 하지만 거의 보통 이, 이긴 거였습니다. 그건 거의.
그렇죠.
다 오긴, 다 오긴 했어요.
혹시 더 남기고 싶은 얘기 있으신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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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 제목이 일 대 백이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열한 분만 이제 지금 일 대 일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또 이제 개인적으로 월요일 날에 이제 여덟 시부터 이제 제가 새벽까지 보통 방송을 하니까 미정으로 딱 정해서 일 대 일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서랑 집이랑은 또 달라요. 저 홈그라운드랑 그 아시죠? 저 이기시면 또 문상 오천 원씩 제가 또 개인 돈으로 이제 드릴 테니까 아, 너무 그렇게 못 챙겨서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네, 넓은 아량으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 사비.
Legion by Lenovo.